조금 전
사장님, 제가 오늘 대박 계약 따는 기념으로.
그 순간 발에 빗자루가 채이고
야, 이 늙은 청소부야, 내 삼백만 원짜리 명품 수제 구두가 기스났잖아. 이거 어떻게 배상할 거야? 먹는 데만 정신 팔려서는 빗자루 관리 안 해?
이 새끼 이거 이런 놈이었나?
죄송해요. 고의가 아니에요.
고의든 아니든 이거 어떡할 거냐고. 먹는 게 뭐가 중요하다고. 에라이.
저기 선생님.
저기 뭐 벙어리야. 먹는 거 좋아하지. 자, 먹어.
그만해.
보다 못한 사장이 말리고는
아주머니 죄송해요. 음식이 다 상했네요. 여기 십만 원 드릴 테니 맛있는 거 사드세요.
아니에요. 괜찮아요, 사장님.
그냥 받으세요.
돈을 드리고 떠나는데
아니, 저기.
저기는 무슨 저기. 놓친 내가 뻔뻔하게 이 돈을 받아?
다시 돈을 뺏어서는
사장님, 왜 혼자 가세요? 보세요. 제가 돈 다시 가져왔어요.
돈을 본 사장은 따귀를 때려버리고
사장님, 갑자기 왜 때려요?
왜냐고? 조금 전 일은 분명히 김대리가 잘못한 거잖아. 근데 사과는커녕 오히려 화내고 어른 식사까지 바닥에 내팽개치고 밟기까지 했어. 네가 사람이야? 짐승이지.
사장님, 아무리 그래도 저 늙은 청소부 때문에 저를 때려요? 저 없었으면 오늘 대박 계약 물 건너갔을 거라고요.
돈보다 사람이야. 늙은 게 뭐, 그리고 청소부가 뭐. 저분들 덕에 우리가 깨끗하게 살고 있는 거야. 네가 함부로 할 분들이 아니라고. 당장 가서 진심으로 사과해.
사과요. 사장님, 지금 농담하신 거죠? 더러운 청소부한테 사과하라고요? 제 사회적 지위가 있지. 그건 못함.
분노가 폭발한 사장은
지휘, 네가 무슨 조선시대 왕이야?
사장님, 이런 사소한 일로 저를 두 대나 때려요?
똑똑히 귀에 박아둬. 만약 오늘 당장 이 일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넌 내일부터 내 회사에 발도 들여놓지 마.
결국 꼬리 내린 남자는
알겠어요. 당장 가서 사과할게요.
사과를 하는데
아주머니, 정말 죄송합니다.
여기 이걸로 상처받은 마음 다 보상해드리기 힘들겠지만 이거라도 받아주세요.
큰 돈을 넘겨주고는
제 관리 부족으로 어르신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하게 했네요. 이 돈 많지는 않지만 꼭 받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
세상에 이런 착한 사장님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